이게 작년에 산 건데
작년이 아니고 좀 몇 년 됐어요.
몇 년 됐어요?
호떡 유행할 때.
아, 호떡 유행할 때.
<laughs> 찹쌀 호떡 믹스 유행할 때.
이게 주아씨 이게 불편하다는 거잖아요.
네, 힘이 안 주어져요.
불편한 게 이게 흔들려서 힘이 안 주어지고 손잡이 너무 짧아.
짧고. 맞아요.
아, 그러면 또 길수가 해결해줘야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한 이 정도 높이면 되겠어요?
끼워가지고. 뭐 알아서.
더?
아니, 그거 꽤 높은데?
그죠? 이 정도면 되겠어요? 네, 그럼 만들어 볼게요.
네.
이 정도면 됐죠?
완성이 됐어요?
완성이 됐는데 끝에가 조금 안 들어가서 망치로 때렸더니 쪼개져 버렸어.
응. 이렇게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어쨌든 튼튼하니까 편백나무 손잡이. 또
괜찮네. 좋아요. 바로바로 이렇게 리폼이 되니까 아주 좋네.
꼭 흠이 하나씩 있네.
<laughs> 아유, 목술 한 편 두니까 바로바로 리폼이 되는구나.
이렇게 뚝 누르고 탁 뒤집고. 됐어요. 네.
그럼 이거를 조만간 써먹어야겠네요.
오늘 쓰지 뭐. <laughs> 오늘 만들었으니까.
오늘. <laughs> 예.
이쪽은 예쁜데.
아니, 아까 거기도 예뻐요. 눈 같아, 이렇게.
괜찮아? 이스트하고 섞은 걸 그냥 넣을 수밖에 없어.
자, 우리밀 통밀가루 400g이 들어갑니다.
뭘?
그리고 찹쌀가루 넣어주세요.
그냥 물 아직? 네, 찹쌀가루.
150g.
내가 할 거야. 내가 섞을 거야.
그리고 구멍을
설탕 안 넣어요?
설탕.
가루니까 지금 넣어서 섞어버릴게.
설탕 넣어주세요.
이거 다?
설탕 20g 정도 됩니다.
응, 다 넣어.
그리고 이제 소금. 진서야 소금 넣어주세요.
진우가 소금. 내가 섞은다고 했지.
소금 넣어주세요.
응, 넣어.
10g.
응, 그래? 응, 그렇지.
자, 이제 기름도 한 숟갈 넣을 거예요.
엄마, 진우가 다 넣고 내가 섞은다고 했잖아.
그래. 응, 기름 넣어. 응, 어, 다 넣어.
다? 내가 섞을 거야.
이제 물 넣어주세요. 물은 한 겨울에 호떡 반죽은 좀 질게 하고 여름은 좀 되게 한다.
아빠가 섞지
응.
아, 오늘의 주인공은 호떡인가 봐요.
말라니까. 이제 다 넣어?
네.
이제 다 넣어?
자, 반 줄만 넣어봐, 일단.
됐어?
좀 더 넣어봐요.
좀 더.
됐어?
다 넣어야겠다. 됐어.
내가 섞을래.
어, 자, 섞어.
나도 섞을래.
넌 넣는 거 했잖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섞어서 이제 반죽을 이제 따뜻한 물 위에 올려서 1시간 정도 발효를 시킬 거예요. 이스트도 4g 들어갔습니다.
따뜻한 물 위에요? 그러면 여기다 따뜻한 물을 따뜻하게.
네. 네. 다 섞어주세요. 맛있는 오늘의 간식은 호떡입니다.
나도 섞을래. 아빠, 나도 섞을래.
응?
좀 질어서 밀가루를 좀 더 첨가했어요.
아빠, 나도 섞을래.
어? 알았어. 이거 하고 이렇게 해줄게.
아빠 다 섞으면 아빠한테 주면 돼?
진서
음.
아, 자꾸 내려가.
주물주물 하시오.
자꾸 내려가.
우리 고사리 손 같은 우리 진서. <laughs> 뭐든지 같이 해야 돼요. 우리 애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렇게 해서 1시간 반죽하고 물은 저희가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요. 한 200, 한 50, 60ml 정도? 이 정도만 넣어주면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와, 반죽이 2배로 부풀었습니다.
엄청 많아졌네?
오, 잘 됐어요.
이걸 어떻게 다 먹어?
<laughs> 애들이 몇
다 못 먹어.
창현이도 먹는데.
명이죠?
애들?
애들이 몇 명이죠? 왜 못 먹어요?
아, 좀 많구나.
왜 못 먹어요? 아니, 그냥 우선 가스를 빼주세요.
창현이랑 소윤이.
가스를? 뭐 빠졌는데?
예, 주물주물. 자, 잘 됐습니다.
아, 가스 이렇게 하면 다 나오는구나.
네.
엄마 문 열어놔야 돼.
왜?
만들고 싶어.
네, 알았어. 아빠 이제 해보고 성공하면.
너무 큰가?
자, 저희가 지금 각종 호박씨, 해바라기씨, 잣, 아몬드 여러 가지 넣었어요. 깨도 넣고요. 이렇게 새로 만들었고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coughs> 근데 반죽이 잘 됐나요?
예, 반죽 잘 됐어요.
아유, 아빠 손이 크니까 호떡이 왕호떡이 되겠네. <laughs> 너무 큰 거 아니에요?
너무 큰가? 일단 하나 해보고.
예. <laughs> 소를 왕창 넣어주시고 소 더 들어갈 것 같은데 너무 커서. 아, 그게 밑으로 가게. 아무트린 부분이 밑으로 가게.
이번엔 좀 작게.
나도 할 거야.
알았어.
나도 할 거야.
없어졌어.
나도 할 건데 아빠가
소 많이 넣어주셔도 돼요.
예.
나도 해봐도 돼?
손 씻고 왔어?
어.
아, 손 씻고 오세요.
나는 아까 손 씻었는데.
네, 만들어 보세요.
그럼 나도 아까 손 씻었으니까. 아니.
네.
나도 만들어도 돼?
네.
아, 잠깐만, 이 잠바.
왕이에요, 왕. 왕호떡이에요, 지금. 와, 엄청 큰데.
왕호떡이요? 이 정도면 왕호떡이에요?
아빠가 먹어야겠는데, 이건.
아, 이거 내가 먹지 뭐.
아빠가 만들었어.
자, 우리 진아, <laughs> 진서. 열심히 만드세요. 쫙쫙 얇게 하고 소를 많이 넣어야 맛있어요.
응.
자,
나는 손이 작으니까 이 정도.
네. 꾹 눌러주세요. 꾹.
애기 건 현이가 먹으면 되겠다.
나는 엄청 작은 거 만들.
저 옆에 벌써 터졌나요?
터졌어 벌써?
<laughs>
오.
아빠 이 정도는 됐어?
엄마 나는 애기 거 만들.
김밥도 아닌데 옆구리가 터졌네?
엄마 이 정도는 됐어?
엄마 지금 애기 거 만들고 있어.
거기. 엄마 이제
네, 이제 소 넣으세요. 속 넣으세요.
아 나부터.
현이 거 만들고 있어.
아니 얘네들은 너무
엄마 다 했어? 왜 저거?
아 그렇게 하면 아 얘네 뭐.
잘 되고 있나요?
얘 잘 되고 있는데?
이모 저 해도 돼요? 이거?
응? 야, 그거 다 해놓은 거야 이제.
아 이거.
지글지글. 와,
너 손 씻고 와.
알았어요.
왕호떡이다, 왕호떡.
저거 아까도
아 저기다
자, 우리 진서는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씻었어요.
소 많이 넣어줘야 맛있어요.
얇게 피라니까. 얇게.
우리 진아 얇게, 얇게, 얇게 펴가지고 균일하게 펴야 돼.
이거는 두꺼.
너무 한쪽이 그거 하면 늘어나. 그렇게 하면은 다 빠져.
얇게 하라며. 얇게 하라며.
다시 해봐. 뭉쳐서 다시 해봐.
다시 뭉쳐.
뭉쳐서 다시 해봐. 아, 우리 진서 고사리 손으로.
나도 한 개라도 만들고 싶은데. 한 개 안 만들었어?
만들면 돼.
저도요. 손 씻고 왔어요.
자, 우리
기름 좀 묻혀.
기름을 묻혀 손을.
엉덩이 모양.
옆집 지금 친구들도 놀러 왔어요. 옆집 소윤이도 등장. 자, 만드세요.
잘 펴. 얇게.
이제 호떡이 되든지 산으로 가든지.
골고루. 여기 피고 여기 피고 여기 피고 여기 피고 여기 피고 여기 피고.
아, 노릿노릿 꿀이 지금 배어 나오기도 하고. 와.
맛있겠다. 제일 큰 거.
이건 다 익은 거 같은데?
네, 한 번 더 뒤집어 주세요.
아, 또 빵꾸다.
이게 저희가 우리밀 통밀이어가지고 색깔이 약간 노릿노릿해요.
다시 다시 다시. 야 이거 네가
아이 괴물들.
네가 손을 너무 많이 쓰네.
아니 현이 작이야.
아 왜? 네가 먹어야지. 그럼
지금 소윤이가 만든 거 투하 지금 쑥쑥 익어, 와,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
잘 만든 거 맞죠?
우리 진아 지금 첫 번째 완성.
또 만들어도 되죠?
우리 진서는 지금 벌써 3개째를 만들고 있어요.
전 이거 하면 두 개 되지. 으이짜, 진짜 맛있어.
우리 장난꾸러기는 지금 드럼 치고 놀고 있고.
엄마, 나 이제 드디어 하나 만들고 있어. 아니, 저거 내가 만든 거야. 이거? 이거.
자,
잘 만들어.
상현아, 맛있어요?
진짜 여기 있다. 이거 아빠가 만들어준 거야.
네.
우리 현이도 먹고 있다요. 애기 호떡 먹고 있네.
이거 진짜 만들어준 거야.
좋아.
맞아, 먹어볼래.
자, 진아 어때? 봐봐, 보여줘봐. 호떡 모양 좀.
진아, 너 쭈글쭈글
막 꿀이 뚝뚝뚝뚝.
우리 누나가 만들어준
자, 이것만 보여줘.
우와, 맛있어요. 어때요, 맛이?
오빠 줘야지.
맛있어.
맛있어? 어때? 사 먹는 거보다 어때?
사 먹는 거보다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
<laughs> 진서 거 어딨어? 진서 거.
이거.
우와, 맛있어요?
왜 안 줘?
집에서 만들어 먹으니까 재밌지.
뭐?
응.
진서도 만들었잖아, 그지?
응, 진짜
응.
이거?
맛있어.
진짜 맛있다.
꿀 많은 것만 먹어. 그럼 이거 순이 오빠 줄게요.
창현이도 맛있고, 봐봐.
음,
아, 봐봐.
박스 저 모양 이상한 거죠? 그래. 그거 꿀 많이 들어있을 것 같아.
박스 기다리고 있구나. 응.
저 모양 이상한 게 꿀이 많이 들어있을 것 같아.
맞아.
이거 내가 만든 것 같은데.
현아, 현아, 현이 어디가?
나 이만큼 먹으면 꿀 안 나온다. 언니 점점 안 나온다. 아, 언니 가운데 많이, 여기 가운데 많아.
<laughs>
끝에잖아.
자, 호떡이 노릇노릇 잘 익고 있어요.
난 끝에 꿀 조금만.
이게 뭐 아무리 많이 만든다고 해도 애들이 많으니까 뭐 한두 개 먹으니까 없네.
내 거.
언니 거는 조금밖에 안 나오네.
어? 우리 건 있으면 남으면 먹고
엄마가 많은.
없으면 엄마.
없으면 말고.
내가 엄마한테 찍어줘. 이렇게 해서 엄마가 진짜.
이제 두 개도 기다리고 있고 우리 애들을 지금 다 모여서 우리 현이
나 다 먹었어. 나 또 줘.
자, 이제 호떡이 저렇게 하니까 한 13개 정도 나왔어요.
어, 응. 음.
그래서 지금 애들이 먹고 지금 5개 남았는데 서로 눈치 보고 있어요. 지금 자기도 먹고 싶은데 어떻게 먹을 건가. 자, 오늘 호떡집 장사 어떻게 잘 됐나요?
음. 불티나게 빨리 퍼터집 불났어, 불났어.
<laughs> 예, 오늘 아주
아,
언니가 날 끌고 다니고 있어.
재밌게 아이들과 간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안녕.
안녕. 진아도 안녕 좀 해줘봐. 안녕. <laughs>
안녕.
엄마.
안녕.